세 번째 키워드는 지소미아입니다. 정부가 이르면 오늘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 연장 여부를 결정할 방침이라고 하던데요.
예, 이게 지금 한일 군사 전쟁은 물론이거니와 한일 간의 지금 경제 전쟁의 향배를 좌우할 아주 중요한 어, 선택이 바로 이 지소미아의 협정을 연장할 것인가 파기할 것인가입니다.
네.
오늘 정부는 오늘 오후에 국가안전보장위원회 엔에스씨를 열고 지소미아를 연장할 것인가 파기할 것인가를 최종적으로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십사일까지는 통보를 해야 돼요.
네.
현재 한일 간 지소미아 협정에 따르면 이 구십 일 전인 구십 일 전에 연장을 할 것인가 여부를 통보를 해야 되는데 그 마감 시한이 팔월 이십사일로 다가옵니다. 사실 어떤 면에서 한국이 일본에게 쓸 수 있는 이 한, 그 카드가 이 지소미아만큼 강력한 것도 잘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나 문제는 저게 지소미아를 파기했을 경우에 일, 미국을 자극할 수 있고 한미일 동맹을 흔들 수가 있다는 면에서 청와대의 그 고민은 상당히 깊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어저께 이 문제를 논의하기로 하고 만났던 이 한국 강경화 장관과 고소다로, 고노다로 일본 이 외무, 외무부 장관과의 베이징 회담 또 사실상 아무런 성과가 없이 끝났죠.
네.
자, 마지막으로 오늘 비건 미국 대표가 김현종 청와대 안보실장을 만난 다음에 미국의 입장을 최종적으로 수렴한 이후에 엔에스씨 국가안전보장위원회를 지금 열 계획으로 있습니다. 국가안전보장위원회의 결정이 매우 주목되는 순간입니다.
네, 다음으로 네 번째 키워드로 넘어가 봅니다.